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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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내차형제입니다. 오늘 깨끗한 차 투싼 소개해드립니다. 세부 등급은 올뉴 투싼 디젤 일 점 육 이더블유디 프리미엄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범퍼 기스로 자차 보험 이력 육십오만 원 일 회 있고요. 차체에는 장기스 하나 없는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옵션은 백삼만 원 상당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백십팔만 원 상당 스타일 패키지 투가 장착되어 있어 램프와 휠 모양 등이 다른 투싼에 비해 좀 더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제목과 설명글에 명시되어 있고요. 미세누유 하나 없는 깨끗한 성능지 설명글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 가능하니 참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올뉴 투싼 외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타이어 휠기스 없이 타이어 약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사이드미러 잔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측 두 문짝 잔기스 없이 매우 깨끗한 모습입니다. 뒷타이어 휠기스 조금, 타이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주유구가 있는 뒤 휀다, 범퍼, 트렁크, 조수석 측 뒤 휀다 매우 깨끗하고 뒷타이어 휠기스 조금, 타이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조수석 측 두 문짝 잔기스 하나 없고요.
사이드미러 기스 없이 말끔합니다. 마지막 조수석 앞 타이어 휠기스 조금, 타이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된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범퍼와 그릴, 마지막 운전석 측 헤드라이트 매우 선명합니다. 앞유리 작은 스톤 칩 하나 없고 파노라마 선루프 전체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가 있는 운전석 모습, 짧은 주행거리답게 가죽 시트 오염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는 사용감이 매우 적어 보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팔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중앙 패널 액전 모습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설치되어 있고요. 깨끗한 후방 카메라 모습. 중앙 패널에 운전석 통풍 시트가 있고요. 잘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열선 시트 버튼, 핸들 열선 버튼, 조수석 열선 시트 버튼 모습입니다. 비흡연 차량으로 실내 공기 매우 상쾌하고요. 기어봉 주변 역시 매우 깨끗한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키에는 예쁜 가죽 케이스를 담아 쓰셨네요. 스페어 키와 매뉴얼 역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모습, 하이패스를 꽂으실 수 있는 이씨엠 룸미러, 파노라마 선루프 모습입니다. 빠른 화면으로 닫고 열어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조절 버튼, 모드 변경, 음성 조절 버튼 모습입니다. 좌측 조향 조절 버튼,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경고등 버튼, 깨끗한 모습. 문짝 안쪽에 파워 전동 윈도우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이가 없으셨는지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컵홀더 역시 깨끗합니다. 깨끗한 바닥 매트 모습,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가능합니다. 반대편 열선 시트 버튼 모습. 마지막 트렁크 이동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오염 방지를 위해 가죽 시트를 씌워두신 게 인상적이고요. 바닥에는 매뉴얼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먼지털이개 그리고 삼각봉 담겨 있습니다. 트렁크에서 바라본 파노라마 선루프 모습. 파워 전동 트렁크는 없지만 트렁크가 무겁지 않아 가볍게 닫힙니다. 이상 올뉴 투싼 소개 마치겠습니다. 짧은 주행거리답게 내외관이 아주 깨끗하고 우수한 모습이고요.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 주행 시 앞뒤 좌석 모두 쾌적한 탑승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휠 모양도 스포티하게 생겨 젊으신 여성, 남성분들께 아주 잘 어울릴 법한 차량이었습니다. 미세누유 하나 없이 완벽한 엔진 컨디션, 거기에 더해 좋은 옵션을 탑재하여 투싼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네요. 그럼 차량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내차형제는 오늘도 깨끗한 차량 소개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